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District P의 공대선배입니다. 저번 시간에 저희가 웹캠 스트리밍을 했었죠. 라즈베리 파이로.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씨씨티비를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이 motion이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씨씨티비를 만들면 그 카메라 시야각 안에 움직이는 물체가 있을 때만 얘가 촬영을 해주기 때문에 훨씬 그 용량적으로 효율적인 씨씨티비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전 편, 그 웹캠 스트리밍 편에서 여러분들이 그 설정을 다 해놨다면 굉장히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라즈베리파이 화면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운이 인사. 네, 그러면 motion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씨씨티비를 만드는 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저희가 해야 할 일이 어, 이 바탕화면에 저희가 씨씨티비 화면, 그 녹화되는 파일들이 저장되는 그 폴더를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래서 바탕화면에서 오른쪽 클릭하고 New Folder, 여기에 이름 간단하게 씨씨티비라고 하겠습니다. 하고 엔터를 눌러주시면 네, 씨씨티비 그 폴더가 하나 생기죠. 자, 여기를 우선 오른쪽 클릭을 해준 다음에 자, 여기 속성을 눌러줍니다. 자, 속성을 눌러주시고 여기 권한 보시면은 자, 여기 막 이렇게 있죠. 아, 뭐 아무나 소유자만 있는데 자, 여기 내용을 전부 다 아무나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여기서 하는 작업이 저희가 지난 시간에 이제 웹캠 스트리밍 할 때 뭐 chmod 했었죠. 그 chmod를 뭐 터미널에서 하면 이렇게 chmod로 해야 되지만 이렇게 지유아이 환경에서 하면은 네, 이렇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 아무나로 바꿔준 다음에 확인. 네, 그래서 얘를 눌러줍니다. 네, 이렇게 됐죠. 자, 그럼 저희가 이 바탕화면에서 하는 일은 다 끝난 겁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터미널을 열어서 저희가 씨씨티비로 사용할 수 있게 그 설정을 바꿔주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랑 똑같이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Sudo nano slash etc slash motion slash motion 점 conf 라고 하시고 엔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나오죠. 자, 여기 화면은 저희가 웹캠 스트리밍 부분에서 했었던 그 설정을 다 적용을 해둔 상태입니다. 거기 기준으로 지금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저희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바꿔줘야 될 게 width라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Control W 해서 서치 나오면 width.
하면 이렇게 나오죠. 자, 저희가 지금은 여기 값은 바꾸지 않을 건데 나중에 저희가 씨씨티비를 할 때는 씨씨티비는 화질이 좋을 필요는 없습니다. 만약에 뭐 극단적인 예로 뭐 자동차 번호판 정도만 인식할 수 있으면, 사람이 누군지만 인식할 수 있으면 되기 때문에 어, 여기 뭐 width나 height는 용량 때문에 여기를 결코 고화질로 해줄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frame rate 같은 경우도 지금은 백으로 되어 있는데 십 아니면 오, 초당 오 정도만 해도 충분할 겁니다. 저희가 씨씨티비로는 뭐 풍경을 감상하거나 아니면 강아지가 뭐하고 노나 이런 것들을 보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곳에 내가 없을 때 그 거기에 누가 지나갔는지 아니면 누가 내 차를 긁고 도망갔는지 이런 거 정도만 저희가 파악을 하면 되기 때문에 여기는 나중에 어 이거 요 지금은 테스트지만 테스트라서 바꾸지 않지만 나중에 정말로 씨씨티비를 만들 때는 바꿔줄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일단 아, 나중에 바꿀 필요가 있겠구나 정도로 넘어가시면 되고, 자, 이번엔 이제 검색 Control W 하시고 ffmpeg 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ffmpeg output movies 라고 돼 있죠. 저희가 여긴 off로 해놨었습니다. 저희가 저번 시간에는 스트리밍을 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녹화 모드는 지금 꺼두었고 여긴 on으로 바꿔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바꿔주시고, 자, 저희가 또 바꿔줘야 될 게, 자, Control W 해주시고, 자, 여기는 target 하고 밑줄 directory dir 이라고 치시고 검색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target directory가 있는데 이 target directory가 뭔가 하면은 어, 이 CCTV 녹화 화면이 저장되는 폴더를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저희가 그 CCTV 녹화 폴더용은 여기 CCTV 폴더를 만들어 두었죠. 자, 여기 자, 여기 이 경로를 그대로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바꿔주겠습니다. 자, 홈, 자, 슬래시 홈 슬래시 pi 슬래시 Desktop 슬래시 CCTV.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경로를 이제 보는 방법은 저희가 바탕화면에 이렇게 만들어 두었죠. 요거를 더블 클릭하면은 이렇게 보입니다. 요 경로를 여기에 입력을 해준 겁니다. 아, 저희가 또 바꿀 걸 고려를 해야 될 게, 자, Control W에서 검색을 하시고 threshold hold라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threshold라고 나오죠. 자, 이게 뭔가 하면은 저희가 움직임 판정을 어떻게 할 거냐, 어느 정도로 할 거냐 이건데, threshold가 천오백이다 그러면 그 화면 있지 않습니까? 화면 지금 저희가 육백사십 곱하기 사백팔십으로 해두었으니까 약, 어, 육사, 이십사, 약 이십사만 개의 픽셀이 있는데 그 중에 천오백 픽셀이 변한다면 움직임으로 인식을 해서 그때부터 녹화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어, 지금은 천오백 그대로 두겠습니다. 천오백으로 둬도 뭐 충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녹화가 잘 안된다 그러면 요 값을 바꾸는 걸 나중에 고려를 해 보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우선 설정은 끝났고, 자, 컨트롤 X 하고 뭐 저장하라고 누르면 Shift Y 하고 엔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라즈베리 파이를 재부팅을 하면은 이제 녹화가 되기 시작할 겁니다. 움직일 때 녹화가 됩니다. 자, 그러면 그 녹화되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즈베리 파이를 다시 키셨죠? 자, 여기는 지금 이제 그 저희 피씨 화면입니다. 피씨 화면에서 스트리밍이 잘 되고 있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 웹캠 스트리밍 했을 때 썼던 그거 있죠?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일 점 사. 어, 이건 지금 제 라즈베리 파이의 내부 주소, 공유기 내부 주소입니다. 여러분들은 좀 다를 수가 있고 예전 편에서 이제 했었으니까 뭐 땡땡하고 팔공팔일 하시면 네, 이렇게 나오죠. 네, 지금 제가 웹캠 바로 앞에 그 카메라 박스를 하나 갖다 놨습니다. 이렇게 움직일 때만 녹화가 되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랬고, 자, 여기서 한번, 자, 손을 한번 지나가 보겠습니다. 손을 한번 지나가 보고, 네, 이렇게 지나갔죠. 그러면 우선 지금 건 녹화가 됐을 겁니다. 자, 그리고 조금 쉬다가, 자, 지금 여기 시, 그 시계가 보이죠? 시계가 어, 한 일 분이 지나갔을 때 한번 다시 한번 손을 지나가 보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땡 하고, 자, 다시 손을 한번 지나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이 장면이 지금 녹화가 됐을 겁니다. 자, 이 녹화가 된 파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파일을 볼 때는, 자, 여기 파일 탐색기 있죠? 파일 탐색기를 여셔서, 자, 이번에는 파일 탐색기에서 삼바를 이용해서 저희가 라즈베리 파이와 피씨 간의 파일 전송할 때 배웠었죠? 삼바 서버를 이용해서 라즈베리 파이 안에 있는 파일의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자, backslash 두 번 해주고 자, 여기 라즈베리파이 내부 주소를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일 점 사 해주시고, 여러분들은 여기 내부 주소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그 파일 전송 편 했을 때 여기 부분은 다 다뤘으니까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하고 backslash하고 pi를 엔터를 치시면, 자, 여러분들은 뭐 아이디하고 뭐 비밀번호 입력하라고 나오는 게 나올 수가 있는데, 그럴 때는 아이디는 파이 하고 비밀번호는 여러분들 그 삼바 서버 할 때 설정했었던 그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시면, 자, 여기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자, 데스크탑을 우선 살펴보겠습니다. 저희가 데스크탑에 그걸 만들어 두었으니까, 자, 자, 여기 보시면 CCTV 폴더가 있죠. 이 폴더를 저희가 방금 전에 만들어 둔 겁니다. 라즈베리 파이에서 여기 폴더를 들어가 보시면, 네, 요, 요 동영상 파일이 하나가 있는데, 자, 저희가 좀 의아할 수가 있는 게, 저희가 손은 두 번 까딱했는데 동영상은 지금 하나가 나왔습니다. 자, 이게 어떻게 된 건가 하면은, 자, 이 한 파일에 움직이는 부분만 녹화가 됩니다. 그래서 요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열어보시면은, 자, 여기 요 부분에 지금 시간이 나오죠? 네, 시간을 잘 주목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갑자기 이 분으로 넘어갔습니다. 화면 밝기가 발, 그 갑자기 밝아져서 이렇게 넘어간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슬슬 손이 찍힐 겁니다. 자, 손 움직이는 거 까딱 한번 찍혔죠? 그리고 또 까딱하게 찍혔는데, 자, 시간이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자, 시간이, 어, 아까 오십삼에서 갑자기 오십사로 넘어갔죠? 그 움직이는 시간에만 촬영을 해서 이 동영상 파일을 계속 붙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동영상 파일 하나로 뭐 움직이는 부분만 촬영을 하니까 좀 더 그 효율적으로 저희가 찍을 수가 있습니다. 씨씨티비로 활용하는 법에 대한 설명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외장하드를 이용, 외장하드를 라즈베리파이에 뭐 마운트를 하는 법을 배워서 본격적으로 씨씨티비로 활용을 할 수 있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라즈베리파이로 간단한 씨씨티비를 만드는 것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외장하드를 마운트하는 법을 배워보고, 그, 그것이 끝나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외장하드에다 CCTV 화면을 저장하는, 그렇게 해서 더 완벽하고 오래 갈 수 있는 씨씨티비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행운 인사.